오늘은 포장마차 주인을 얕보다가 큰 코를 다친 조폭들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서울 구도심 골목 깊숙한 곳, 저녁 여섯 시가 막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낡은 간판들이 줄지어 서 있는 포장마차 거리에서 하루의 마지막 분주함이 시작되고 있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자리를 지키고 있는 작은 포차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정자네 순대국이라고 삐뚤빼뚤 쓰여진 간판 아래 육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묵묵히 준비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정자는 삼십 년 넘게 이 자리를 지켜온 포장마차 주인이었습니다. 회색 머리를 단정하게 뒤로 넘긴 모습, 깔끔하게 정리된 앞치마, 그리고 무엇보다 깊은 눈빛이 인상적인 여성이었죠. 정자는 순대를 썰면서도 주변을 주의 깊게 살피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이 골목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었거든요. 정자 이모, 오늘도 순대국 하나요. 단골 손님인 박기철 할아버지가 익숙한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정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국그릇을 준비했어요. 기철이 아버지, 요즘 골목이 시끄럽던데 괜찮으신가요? 박기철은 자리에 앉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뭐가 괜찮겠어? 백호파라는 놈들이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잖아. 재개발한다고 우리 다 쫓아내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정자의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백호파. 그 이름을 들으니 왠지 반가웠던 시절이 떠올랐죠. 하지만 지금의 정자에게는 그저 평범한 상인들을 괴롭히는 골칫거리일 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뭘 어쩌겠어요. 조용히 장사나 하죠. 정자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박기철은 정자의 표정을 유심히 바라봤어요. 오랜 시간 함께 이 골목을 지켜온 사이라 정자의 마음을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었죠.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정자의 눈빛 깊은 곳에서는 뭔가 다른 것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정자야, 너 혹시... 박기철이 말을 꺼내려다 멈췄습니다. 그때 골목 입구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젊은 남자 몇 명이 큰 소리로 떠들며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모두 비슷한 차림새에 험악한 표정을 하고 있었죠. 앞서 걷는 남자는 서른 살쯤으로 보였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당당한 걸음걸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포장마차 거리네. 앞서 걷던 남자가 찬우였습니다. 다 낡아 빠졌네, 진짜. 찬우와 백호파 조직원들이 포장마차 거리로 들어서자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평소 활기찬 저녁 시간이었는데도 손님들이 하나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죠. 상인들도 눈치를 보며 장사 준비를 멈췄습니다. 여기 포차들 다 정리해야 한다면서요? 찬우 뒤를 따르던 조직원이 물었어요. 그럼 재개발 들어가는데 이런 허름한 포차들이 뭔 소용이야. 찬우는 코웃음을 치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찬우는 백호파의 행동대장으로 최근 이 지역 재개발 사업과 관련해 포장마차들을 정리하는 일을 맡고 있었어요. 조직 보스로부터 빠른 시일 내에 이 골목을 비우라는 지시를 받았죠. 젊고 성급한 성격의 찬우에게는 딱 맞는 일이었습니다. 포장마차들을 하나씩 둘러보던 찬우의 시선이 정자네 순대국에 멈췄어요. 가장 오래되어 보이는 포차였고 아직도 손님이 앉아 있었죠. 저기부터 해볼까? 찬우가 조직원들에게 눈짓했습니다. 찬우 일행이 정자네 포차 앞으로 다가왔어요. 박기철은 긴장한 표정으로 정자를 바라봤지만 정자는 여전히 침착하게 순대를 썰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찬우가 건방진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기 장사 그만하고 다른 데 가셔야겠어요. 정자는 고개도 들지 않고 계속 순대를 썰고 있었습니다. 왜요? 재개발 때문에 여기 다 철거된다고요. 빨리 정리하는 게 좋을 거예요. 찬우의 목소리에 위협적인 톤이 섞였습니다. 이때 박기철이 일어나며 말했어요. 야, 너희들이 뭔데 여기서 이래? 할아버지는 가만히 계세요. 찬우 옆에 서 있던 조직원이 박기철을 밀쳤습니다. 박기철이 비틀거리자 정자의 손이 멈췄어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찬우를 바라봤죠. 정자의 눈빛이 순간 달라졌습니다. 평온했던 표정에서 뭔가 위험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젊은 친구가 어른한테 예의가 없네. 정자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왠지 소름 끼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찬우는 비웃으며 정자에게 다가갔어요. 할머니, 협조 안 하면 좀 곤란해질 수도 있어요. 곤란해진다고?
정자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칼을 든 게 이십사 년 전이었지. 찬우와 조직원들은 정자의 말을 듣고 웃음을 터뜨렸어요. 육십 대 포장마차 할머니가 무슨 칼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할머니, 무슨 드라마 보고 오셨어요? 찬우가 조롱하며 정자를 밀려고 손을 뻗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정자의 움직임은 번개처럼 빨랐습니다. 찬우의 손이 정자에게 닿기도 전에 상황은 끝났습니다. 정자의 무심한 듯한 손놀림 한 번에 찬우는 포장마차 테이블 아래로 굴러떨어졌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고 빠른 움직임이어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죠. 어, 어떡해. 찬우는 바닥에 엎어진 채로 중얼거렸습니다. 정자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자리에 앉아 순대를 썰기 시작했어요. 기철이 아버지, 순대국 식기 전에 드세요. 박기철은 놀란 표정으로 정자를 바라봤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지낸 사이였지만 이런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하지만 왠지 낯설지 않았어요. 마치 예전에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기시감이 들었죠. 나머지 조직원들은 당황해서 찬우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찬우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정자를 바라봤어요. 분명히 가볍게 밀려고 했을 뿐인데 어떻게 자신이 바닥에 누워있게 된 건지 이해할 수 없었죠. 형님, 괜찮으세요? 조직원 하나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다고. 근데 지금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찬우는 몸을 털며 일어났어요. 정자는 여전히 순대를 썰면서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넘어지셨네요. 조심하세요, 젊은 친구. 찬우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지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었어요. 다른 조직원들도 마찬가지였죠. 분명히 할머니 하나를 상대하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위축된 기분이 드는 걸까요? 그때 포장마차 건너편에서 누군가가 스마트폰으로 이 상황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사회부 기자인 이서연이었어요. 우연히 이 골목을 지나가다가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하게 된 거였죠. 이거 완전 대박이네. 서연은 작은 소리로 중얼거리며 계속 촬영했습니다. 찬우는 체면이 구겨진 듯한 느낌에 화가 났어요. 할머니, 장난 그만 치고 진짜 이사 준비하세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정자는 여전히 무덤덤했습니다. 찬우 일행이 떠나자 포장마차 거리에는 다시 평온이 찾아왔어요.
하지만 방금 전 일어난 일을 목격한 사람들은 모두 궁금한 표정으로 정자를 바라봤습니다. 박기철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정자야, 너 혹시... 순대국이나 드세요, 아버지. 정자는 대화를 끝내고 싶어하는 듯 했습니다. 한편 서연은 촬영한 영상을 다시 보며 흥분하고 있었어요. 분명히 뭔가 특별한 일이 벌어졌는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정확히 무엇인지 파악하기 어려웠죠. 하지만 기자의 직감으로 이게 범상치 않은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서연이 촬영한 영상은 그날 밤 인터넷에 업로드되었습니다. 포장마차 할머니 실전 기술로 조폭 제압이라는 제목과 함께 각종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영상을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죠. 이 할머니 뭐야? 진짜 대박이네. 움직임 보니까 전문가 같은데? 어디서 배우신 거지? 완전 간지나네. 댓글들이 실시간으로 달리기 시작했고 조회수도 급속도로 올라갔습니다. 특히 정자의 무심한 표정과 자연스러운 손놀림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마치 영화 속 숨겨진 고수 같다는 평가가 대부분이었죠. 다음 날 아침 정자는 평소와 같이 포장마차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어요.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골목을 지나다니며 포차를 힐끗힐끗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정자 이모, 완전 유명해지셨네요. 단골 손님 중 한 명이 스마트폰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정자는 화면을 보고 미간을 찌푸렸어요. 자신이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관심을 받게 된 상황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았죠. 이런 것까지 찍어서 올리나. 정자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박기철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어요. 정자야, 이거 좀 큰일 아냐? 혹시 옛날 일이랑 연결되면. 걱정 마세요, 아버지. 별일 아니에요. 정자는 짧게 대답했지만 표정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자가 모르는 사이에 이 영상은 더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었어요. 특히 조직 사회에서는 이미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어떤 이들은 정자의 움직임에서 익숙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백호파 사무실에서도 이 영상이 화제였어요. 찬우는 동료들 앞에서 체면이 말이 아니었죠. 야, 찬우야. 할머니한테 당했다면서? 조직원 하나가 놀리며 말했습니다. 당한 게 아니라 그냥 실수로 넘어진 거라고. 찬우는 변명했지만 스스로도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백호파 두목인 김태식이 영상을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랫동안 이 바닥에서 지내온 그의 눈에는 정자의 움직임이 범상치 않게 보였어요. 특히 그 무심한 표정과 자연스러운 손놀림이 어디선가 본 것 같았죠. 이 할머니 정체가 뭐야? 태식이 중얼거렸습니다. 그냥 포장마차 하는 할머니 아닌가요? 조직원이 대답했어요. 아니야. 이런 움직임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태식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알아봐. 이 할머니가 누군지 정확히 알아보라고. 한편 정자는 포장마차에서 평소와 같이 장사를 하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이십사 년 전에 완전히 손을 씻고 조용히 살아왔는데 이런 일로 다시 주목받게 될 줄은 몰랐죠. 며칠 후 백호파에서는 정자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포장마차 주인으로만 알려졌던 정자였지만 깊이 파고들수록 의외의 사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두목님, 찾았습니다. 정보 담당 조직원이 태식에게 보고했습니다. 뭘 찾았어? 이정자라는 이름으로는 그냥 평범한 포장마차 주인이에요. 하지만 조직원이 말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뭐야? 구십 년대에 이건달 누님이라고 불린 전설적인 인물이 있었거든요. 본명이 이정자였습니다. 태식의 표정이 급변했어요. 이건달 누님. 그 이름을 모르는 조직 사람은 없었죠. 구십 년대 전국 조직을 통제하던 청룡파의 실질적인 대부였던 전설적인 여성이었습니다. 설마 그분이 아직 살아계셨다고? 태식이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사진 비교해보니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십여 년이 지나서 많이 변하셨지만. 태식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건달 누님은 조직 사회에서는 전설 그 자체였어요. 칼보다 말로, 폭력보다 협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했던 인물이죠. 특히 다른 조직들과의 갈등을 중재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합의의 달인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던 거야? 이십사 년 전에 완전히 손을 씻고 사라지셨거든요. 그 이후로는 아무도 행방을 몰랐어요. 태식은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전설적인 인물을 만났다는 설렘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있었죠. 이건달 누님의 명성을 생각하면 함부로 건드릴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그분을 괴롭혔다는 거네? 태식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런 셈이죠. 같은 시간 정자는 포장마차에서 평소와 같이 손님들을 맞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골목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은밀하게 자신을 관찰하는 듯한 기운들이 감지되었죠. 박기철이 걱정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정자야, 요즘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이 근처를 돌아다니던데. 알고 있어요. 정자의 목소리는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혹시 옛날 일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야? 정자는 잠시 손을 멈추고 박기철을 바라봤어요. 기철이 아버지는 어떻게 그런 걸 아세요? 박기철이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 그때 청룡파에 있었잖아. 말단이었지만. 정자는 놀란 표정으로 박기철을 바라봤어요. 삼십 년 가까이 함께 지내면서 서로의 과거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었는데 이제야 진실이 드러나는 거였죠. 그럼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거예요? 짐작은 하고 있었지. 그 눈빛이랑 분위기는 숨길 수가 없거든. 그날 밤 백호파 사무실에서는 중요한 회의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태식은 조직원들을 모두 불러놓고 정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들어봐. 우리가 건드린 할머니가 보통 할머니가 아니야. 태식의 목소리는 진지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두목님? 찬우가 의아해하며 물었어요. 이건달 누님이야. 구십 년대 청룡파 대부였던 전설적인 분이라고. 조직원들은 모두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건달 누님의 전설은 조직 사회에서는 누구나 알고 있는 이야기였거든요. 진짜요? 그 유명한 이건달 누님이요? 한 조직원이 믿기 어렵다는 듯 물었습니다. 맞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한 행동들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 찬우는 며칠 전 일이 떠올랐어요. 자신이 얼마나 무례하게 굴었는지, 그리고 그때 정자의 눈빛이 어땠는지 생각해보니 소름이 돋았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찬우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일단 함부로 건드리지 마. 그분이 손을 씻고 조용히 사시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태식은 고민에 빠졌어요. 재개발 사업은 계속 진행해야 하는데 이건 달. 누님이 포장마차 거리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상 함부로 행동할 수 없었죠. 한편 정자는 집에서 오래된 상자 하나를 꺼내보고 있었습니다. 이십사 년 동안 건드리지 않았던 상자였어요. 안에는 과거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죠. 정말 오랜만이네. 정자가 중얼거리며 상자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낡은 사진들, 그리고 과거 조직 시절의 기념품들이 보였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작은 곤봉 하나였습니다. 정자의 상징과도 같았던 무기였죠. 다시는 꺼내지 않으려고 했는데. 정자가 곤봉을 만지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박기철이었어요. 정자야, 큰일이야. 백호파 놈들이 오늘 밤에 포장마차 거리 전체를 불법 철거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 정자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확실한 정보예요? 확실하지는 않지만 여러 곳에서 들려오는 이야기야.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정자는 전화를 끊고 다시 상자를 바라봤어요. 이십사 년 동안 평범한 포장마차 주인으로 살아왔지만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거였죠. 그 사람들이 먼저 선을 넘었네. 정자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정자는 천천히 곤봉을 집어들었어요. 손에 닿는 순간 과거의 감각이 되살아났죠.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했습니다. 하지만 정자는 곧 곤봉을 다시 내려놓았어요. 아직은 때가 아니었죠. 먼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정말 필요한 순간이 왔을 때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정자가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이튿날 저녁 정자의 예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해가 지고 포장마차들이 하나둘 문을 열 시간에 백호파 조직원들이 대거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찬우뿐만 아니라 태식까지 직접 나왔죠. 뒤에는 철거 장비를 가진 인부들까지 따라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끝내는 날이야. 태식이 냉정하게 말했어요. 포장마차 상인들은 당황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인원이 왔고 분위기도 전과는 달랐거든요. 몇몇 상인들은 서둘러 짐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한 포차 주인이 항의했습니다. 재개발 구역이니까 다 비워야 한다고 했잖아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찬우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태식은 멀리서 정자네 포차를 바라봤습니다. 정자는 여전히 평온하게 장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말이죠. 저 할머니는 어떻게 할까요? 조직원 하나가 태식에게 물었습니다. 일단 다른 곳부터 시작하자. 마지막에 태식이 말을 멈췄어요. 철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포장마차들이 하나씩 해체되면서 골목에는 소란이 일었어요. 상인들의 항의 소리와 철거 장비의 소음이 뒤섞였죠. 박기철이 급하게 정자에게 다가왔습니다. 정자야, 이제 정말 피해야 할 것 같아. 저들이 진심이야. 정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먼저 피하세요. 나 혼자 어떻게 가? 같이 가자. 조금만 기다려요. 정리할 게 있어요. 정자는 포차 안쪽으로 들어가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오래된 가방 하나였어요. 그 안에는 이십사 년 전에 넣어둔 것들이 그대로 있었죠. 다시는 꺼내지 않으려 했는데. 정자가 중얼거리며 가방을 열었어요. 가방 안에서 나온 건 예상외로 소박한 것들이었습니다. 낡은 곤봉, 몇 장의 사진, 그리고 과거 조직원들의 연락처가 적힌 수첩이었어요. 정자는 수첩을 펼쳐보며 몇 개의 번호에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여보세요. 기철이 아버지 말고 다른 기철이에요. 맞아요. 정자예요. 네, 오랜만이죠. 지금 좀 도움이 필요해요. 전화를 받은 사람은 놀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누님? 정말 누님이세요? 어떻게? 설명은 나중에 하고 지금 당장 올 수 있어요? 네, 바로 갑니다. 정자는 연달아 몇 통의 전화를 더 걸었어요. 이십사 년 만에 옛 동료들에게 연락하는 거였죠. 한편 백호파는 정자네 포차만 남겨두고 다른 포장마차들을 모두 철거했습니다. 골목은 순식간에 폐허가 되어 있었어요. 이제 저 할머니만 남았네. 찬우가 태식을 바라봤습니다. 태식은 망설였어요. 아무리 재개발이 목적이라고 해도 이건달 누님을 직접 상대하는 건 부담스러웠죠. 그때 골목 입구에서 몇 명의 노인들이 나타났습니다. 모두 칠십 대 이상으로 보이는 할아버지들이었어요. 겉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동네 어르신들 같았지만 걸음걸이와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죠. 누님, 오랜만입니다.
맨 앞에 선 할아버지가 정자에게 인사했어요. 정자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이런 일로 불러서 미안해요. 무슨 말씀을 하세요. 누님 일이면 당연히 와야죠. 빗방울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골목의 분위기도 더욱 긴장감이 돌았어요. 백호파 조직원들은 갑자기 나타난 노인들을 보며 어리둥절했습니다. 저 할아버지들이 뭐야? 찬우가 중얼거렸어요. 태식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저 노인들의 눈빛이 범상치 않았거든요. 특히 맨 앞에 선 할아버지는 정자와 대화하는 모습이 마치 부하가 상관에게 보고하는 것 같았어요. 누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옛 동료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정자는 천천히 일어나 백호파 쪽을 바라봤어요. 대화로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저 젊은 친구들이 대화가 통할 것 같나요? 다른 동료가 비꼬듯 말했어요. 정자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십사 년 동안 칼을 버리고 살아왔지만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온 것 같았어요. 태식이 용기를 내어 정자에게 다가갔습니다. 할머니, 죄송하지만 여기는 정말 비워주셔야 해요. 정자가 태식을 바라봤어요. 젊은 친구가 예의는 알고 있네요. 그런데 왜 이런 식으로 해야 하나요? 재개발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재개발? 정자가 코웃음을 쳤어요. 재개발이면 정당한 절차를 밟아야죠. 이런 식으로 강제로 쫓아내는 게 재개발인가요? 태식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정자의 말이 맞았거든요. 그때 비가 더 세게 내리기 시작했어요. 정자는 포차 안에서 우산 하나를 꺼내 태식에게 건넸습니다. 비 맞지 마세요. 감기 걸려요. 태식은 당황했어요. 자신을 쫓아내려는 사람에게 우산을 건네는 정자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죠. 이거 왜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니까요. 정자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그 순간 찬우가 참지 못하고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만하고 빨리 정리하세요. 우리도 일하는 사람이라고요. 정자의 옛 동료들이 움직이려 했지만 정자가 손으로 제지했어요. 기다려요. 정자가 말했습니다.
이 젊은 친구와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정자는 찬우에게 다가갔어요. 젊은 친구, 이름이 뭐예요? 찬우요. 왜요? 찬우 씨, 가족이 있나요? 찬우는 의외의 질문에 당황했어요. 네, 있어요. 가족들이 찬우 씨가 이런 일하는 거 알고 있나요? 찬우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건 상관없잖아요. 상관 있어요. 정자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어요. 가족은 소중한 거니까요. 정자는 포차에서 막걸리 한 병을 꺼냈습니다. 이거 드셔보세요. 지금 술을 왜? 마셔보면 알아요. 찬우는 어리둥절하면서도 막걸리를 받아 마셨어요. 의외로 맛있었죠. 어때요? 맛있네요. 이 막걸리 만든 사람도 누군가의 가족이에요. 이 포차에서 일하는 나도 누군가의 가족이고요. 정자가 차분히 말했어요. 우리 모두 소중한 사람들이라고요. 찬우는 뭔가 가슴이 먹먹해지는 걸 느꼈어요. 정자는 막걸리 병을 들어 올렸습니다. 이 한 병으로 끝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태식이 앞으로 나왔어요. 할머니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어요. 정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마워요. 그럼 이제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겠네요. 비가 그치면서 골목에는 평온이 찾아왔어요. 정자는 다시 포차에 앉아 막걸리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전설은 골목에 남았고 진짜 해결은 마음에서 시작되었던 거였죠.